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재명이 비습을 당한 사건, 이것이 정치적 파장, 의료계 파장을 몰고 오고 있습니다. 서울대 이재명이 집도의가 브리핑을 하면서 잘못된 사실과 다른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부산 의료계가 지금 발끈하고 있죠. 이 혈관 외과 이 수술은 고난이 어, 기술이 필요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들이 맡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것도 또 부산 의료계, 특히 부산대 병원에서 상당히 강력하게 거기에 대해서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의료진들 그 현황이라든지 이번에 이재명이가 피습당한 그런 부분 관련된 수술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미 오랫동안 해온 그런 경험이 있는 곳입니다, 부산대병원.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부산대 병원이 그런 걸 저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요청이 와서 자기들이 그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의료 기술이 있기 때문에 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함으로써 정말 그 어떤 동종업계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이런 말을 한 건데 완전히 그 사실과 다른 이런 발언을 하고, 그 다음에 가족이라든지 민주당 측의 요청에 따라서 이제 이송이 된 건데 마치 뭐 부산대병원에서 자기들이 할 수가 없어갖고 서울대병원에 요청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언론에 나와서 공개 브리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지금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부산대 권역외상센터장 김영대 교수가 지금 서울대병원의 그 잘못된 브리핑에 대해서 조목조목 적극적인 인터뷰를 통해서 그 사실관계를 바로잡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전원 요청을 한 게 아니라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서울대병원 의료진과 먼저 통화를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천준호 비서실장, 이재명의 이 저 비서실장 있죠, 천준호. 위증교사 혐의로도 지금 검찰에 지금 내사를 받고 있는데, 그자가 자기가 이제 서울대 의료진하고 통화를 하다가 부산대 권역외상센터장에게 불쑥 바꿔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환자 상황을 설명하고 그 서울대병원에서 수술할 수 있겠느냐? 다 지금 준비가 끝나 있다. 이미 그 이재명이 왔을 때 씨티를 찍고 수술 준비가 다 끝난 상태인데 이게 가족들 또 민주당까지 나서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작업을 다 하면서 불쑥 전화기를 건네준 겁, 건네준 겁니다. 가족이 원하고 민주당이 이러니까 참 난감했겠죠. 그래서 이제 물어본 겁니다. 그 수술할 수 있겠느냐? 걱정돼서 물어보니까 서울대 측에서 아, 우리가 할 수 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이게 간 건데, 부산대에서 수술이 어려워서 이런 그 서울대병원에 요청한 것처럼 이렇게 사실과 다르게 브리핑한 것은 대단히 잘못됐다고 보고, 또 하나는 이 과정에서 아주 응급 환자들이 이용하게끔 이렇게 지금 도입된 의료용 헬기를 갖다가 개인 자가용처럼 민주당과 이재명 측이 이용해가지고 이송됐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특권의식이고 특혜의식의 발로다, 이런 비판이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의료계를 무시한 그것뿐이 아니라 완전히 이게 선민의식이고 특혜의식이다, 이런 비판이 강력하게 지금 제기되고 있는데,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국민들의 어떤 불쾌감까지 지금 낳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여기 보니까 김혜경이라든지 뭐 가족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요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제 가증스러운 게 불과 얼마 전에 국회에서 법안을 강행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의료계에서 어, 좀 신중하게 여러 가지 검토하고 해야 된다라고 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지역의사제, 무슨 공공의대 말은 좋죠. 이렇게 해놓고 실제로 자기들은 이거하고 정반대, 말과 행동이 다른 아, 이런 그 행동을 지금 한 겁니다. 지금. 아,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저 이중적이고 기만적이다. 아, 그다음에 특권의식, 선민의식에 찌들어 있다. 지금 실제로 보면은 이 서울대 이 집도의도 얘기하고 어, 부산대 이 병원 측에서도 얘기하지만 아주 뭐 위급한 상황도 아니었다는 겁니다. 부산대 병원에서 어, 서울대 병원으로 옮겨줘가지고 수술 받기까지 무려 다섯 시간 반이나 소요가 됐다는 것이니까 그동안에 뭐 헬기 안에서도 어떤 뭐 필요한 조치, 다른 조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걸 이용하면 안 되는 것이고 정말 응급한 이런 환자였다고 하면 부산대 병원에서 했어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한마디로 어, 부산 병원은 못 믿겠다. 지역의 병원은 못 믿겠다. 이들의 이런 행태가 드러난 것인데 그래놓고 지방 의료를 살려야 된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법안은 또 마음대로 강행해서 통과시키는 이런 그 정말 이중적인 기만적인 이런 행태까지 지금 이제 도마 위에 올라가지고 강력하게 비판을 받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이제 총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이번에 이러한 행태들 총선에 상당히 부정적인 영향을 지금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그 부산 지역의 지역구 의석수가 굉장히 됩니다. 부산에. 현재는 이제 국민의힘이 다수당이긴 하지만 민주당 소속의 지역구 의원들도 한마디도 못하고 입을 꽉 다물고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죠. 이, 이 좌파들 민주당이 잊을만 하면 특히 부산에 와서 망언을 저지르고 이번에도 그 뭐 비슷한 연장선상에서 엄청난 망동을 한 것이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정청래 같은 자도 목은 민감한 부분이라 후유증을 고려해 잘하는 곳에서 해야 된다라면서 그래서 부산대병원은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서울대병원으로 간 것이다. 아, 뭐가 문제냐 이런 식으로 뻔뻔스럽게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정청, 정청래가 또 대형 사고를 친 거죠. 전담 전문의가 보면은 이 부산대병원은 열일곱 명, 서울대병원은 여섯 명에 불과합니다, 지금. 그 다음에 환자 수도 보면은 지금 그, 어, 부산대 이 권역외상센터는 천오백구십오 명이고 지금 서울대병원은 이백삼십오 명입니다. 그리고 병상수를 보면 또 비교가 됩니다. 아, 부산대 권역외상센터는 백이십사 개, 이게 달랑 다섯 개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아, 근데 이런데 이게 자기들이 예를 들어서 구비가 잘 돼 있고 의료기술이 뛰어나고 뭐 난이도, 난이도가 높은 혈관 외과 수술에 자기들이 뭐, 아, 그 실력이 있고 그래서 받아주기로 했다. 그래서 요청을 받아들여서 수술했다. 이거 완전히 새빨간 거짓말로 드러나 있고, 이번에 이재명에 대한 수술이랄까 이런 거는 이 고난이 수술이 아니라는 게 지금, 어, 이 부산대 권역센터장도 말을 하고 있고, 처음에 이재명을 좀 사진 찍고 이렇게 수술 준비했던 그 수사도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난이도가 높은 것도 아니고 중증 상황도 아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 지역을 폄훼하는, 무시하는 이런 그 행동을 한 것이고, 어, 보면 요소 요소에 어, 김혜경이라든지 뭐 천준호 비서실장이라든지 정청래 이런 자들이 보면 다 여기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지금 보건복지위, 그다음에 소방청을 관할하는 행안위도 전부 이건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소방청 헬기도, 의료 헬기도 자기들이 멋대로 부르고, 서울대병원에 떡하니 전화 걸어가지고 천준호가 그러니까 부산대 병원 의사를 만나고 있던 상황에서 자기가 띠하니 전화를 걸어가지고 자 전화 좀 받아보십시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일을 한 것입니다. 이거 완전히 특권의식, 선민의식에다가 지역 의료를 완전히 무시하는 이런 행태를 저지른 것으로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에 보면 이재명이도 대선 후보 시절에 부산에 내려가가지고 솔직히 부산 재미없잖아 이렇게 했다가 난리가 커지니까 강남보다 뭐 재미없다는 뜻이다 이런 이렇게 하면서 급하게 말을 뒤집었다가 엄청나게 이제 비난을 받은 바가 있는데, 뭐 이재명도 그렇고 이해찬도 마찬가지죠. 아, 부, 자기가 부산에 올 때마다 느끼는데 부산은 초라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엄청나게 비판을 받고 비난이 큰 바가 있는데, 이재명도 마찬가지고 이해찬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뭐 정청래니 이런 자들이 다 이런 식으로 아주 그 경솔하게 얘기를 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제 자기들이 국회에서 지역 의사제, 지역, 지역 의료를 살려야 된다 말하면서 입 발린 소리를 하고 법안도 강제로 통과시키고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보면 자기들은 아, 부산에서 불안해서 내 목을 못 맡기겠다. 난 서울로 올라간다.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헬기까지 그 이용할 수, 이용할 수 있는 그 자격 조건도 안 되는데 국회의 어떤 권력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불러가 그냥 그 개인 무슨 자가용처럼 불러다가 올라간 이 사실이 드러나서 이번에 이 부산에서 상당히 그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 지금 저, 이, 어, 민주당이 지금 이제 남아있는 몇몇 지역구도 아마 상당히 불안할 겁니다. 지금 이 지역에 있는 민주당 의원들은 지금 이게 어, 특히 서울뿐이 아니고 서울대 지방이라고 할 때 지방이 부산만 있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지금 민주당의 저 속내가 뭐다. 저들이 지금 믿을 수가 없다. 위선적이다. 이중적이라는 게 다른 지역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 다른 지역의 의료진들에도 상당히 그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고 특히 그 이 지역구가 꽤 되는 서울, 부산에서 아마 상당한 이번에 심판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데, 이렇게 해서 이재명이가 이제 입원했으니까 어, 재판이 벌써 어, 일 주, 이 주씩 지연되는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 집도의 말에 의하면은 말하는데 아무 이상이 없고 말도 잘한다는 겁니다. 이제 식사를 이제 하기 시작했고 미음부터 미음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곧 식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성대라든지 뭐 동맥 이런 데는 전혀 다친 게 없고 대화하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무슨 뭐 허리가 다쳐갖고 오래 서 있을 수 없는 이런 것도 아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재판이 뭐 지연되더라도 마냥 지연될 수 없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 엉뚱한 단식해가지고 수사를 갖다가 방해하고 재판을 방해하는 이런 행태를 저질렀는데, 이번에 만약에 또 다 이제 국민들이 자, 이재명이 지금 상태가 어떤다는 걸 뻔히 다 알고 있는데 이거 가지고 재판을 또 지연시키고 어, 총선 때까지 이걸 악용하려고 한다, 한다. 그러면 이미 한번 이재명이가 이런 짓을 했기 때문에 단식 때 그 이번 상황을 이제 다 알기 때문에 여기서 그렇게 했다간 역풍만 커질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이번 사건으로 해서 어떻게 초기에 지금 이 민주당 세력들이 이걸 가지고 정치적으로 또 한번 재미를 볼까 이렇게 머리를 굴렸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과정에서 이들이 어, 너무 과도하게 이재명의 그 상처, 이 부상 상태를 너무 과도하게 허위 브리핑을 하고 이런 것이 드러나서 오히려 그 역풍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특히 이제 이게 특권의식, 선민의식, 자, 이런 부분까지 지금 드러나가지고 오히려 지금 전체적으로 어, 이번 일로 해서 민주당은, 이재명과 민주당은 얻는 것보다 잃은 것이 더 많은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총선에서 예상이 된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